일로 와.
약초 부부입니다. 어?
어, 일로 와봐.
어? 뭐?
큰 거 많다.
어? 많아? 뭐가 많아?
팽이.
아, 팽이버섯? 이야, 이게 왜냐?
이건 먹을 게 있네.
웬일이냐?
좀 커서.
이야, 이거 뽕나무 아니야, 여보.
아, 뽕나무야, 여기. 누가 다 비웠어.
아, 이거 오늘 뽕나무에서 이렇게 또, 어?
누가 비웠어, 근데.
저번에도 나오더니 또 나오네, 늦게 이렇게. 이야, 어리 봅시다.
이거 봐.
우와.
커. 왜 이렇게 커, 여긴 사이즈가.
우와, 예. 허허, 이거 봐라.
아니, 이것도 봐, 여기.
이야, 멋지네.
아주 상태가 좋아.
잘생겼네. 어?
상태가, 이거 봐, 이거. 대물이야. 이거, 여기.
어디? 이야, 여기도 좋은데.
이거 봐, 대물이야, 대물.
어우, 거긴 아주 잘생겼네.
응.
어?
크기도 엄청 커.
어?
크기도 커.
나보다 더 잘생겼네. 거 보자. 이 사이에 이렇게 있네.
응.
아, 잘생겼습니다. 이야, 잘생겼네.
아, 크다. 그리고 사이즈도 커.
아, 이 팽이버섯의 효능에 대해서는 뭐 몇 번 설명을 드렸지만은 참 이게 면역력 강화하고요.
인저 막 나오네.
이게 참 여러모로 참 좋습니다.
야, 이거 크다, 야, 사이즈가.
이 보면은 이게 동맥경화 혈압에도 이게 참 대단한 효능이 있고요.
이거 봐.
이게 참 자연산은 또 더 좋겠죠. 이게 또 거기에다 대고 이 뽕나무에서 이렇게 나온 있잖아요. 야, 이 상황버섯이 좀 붙었나 하고 왔다가 이게 또 팽이가 이렇게 나오고 있구만요. 어이구.
인저 나오는 것도 이렇게 많아.
야, 많이 나?
응.
어허.
이거 봐.
야.
어우, 먹을 맛이 난다, 이거는.
어허, 이거 먹을만 나네.
커가지고. <laughs>
예. 해, 우리 집사람 하여튼, 좋아하기는 그냥. 아이고.
피곤하다고 하루 쉰다더니, 이거 오니까 또.
오늘 뭐 피곤해서 하루 쉰다더니 이걸 보려고 그냥 또 달려왔네요. 아, 참, 우리 집사람은 이게 뭐, 다람쥐 새끼도 아니고 이게 뭐, 이런 걸 참 좋아합니다. 아이고, 참.
이 항암 효능에도 참 좋지요.
어, 인제 나와.
이게, 아, 참 좋아요.
어, 많다. 인제 나오는 것도 많아. 구정에 오면 한 번 더 따겠다.
참, 50이 좀 안 돼, 50이 되신 분이 저 참 뇌 쪽으로 좀 종양이 생겨가지고 저 유튜브에서 만난 분인데
암이라잖아. 내가 저쪽으로 갈게.
참 제가 한번 이제 수술을 좀 하신다는데 잘 되길 바라야 되겠네요. 수술 잘 하시면 제가 이런 걸 좀, 어?
어,
보내드리지. 이것도 도움이 좀 될까, 여보?
그럼 버섯 종류 다 좋지.
아, 그래. 이게, 그래, 좋지.
이거 일단은,
이게 정말 수술을 완쾌를 잘 하시기를 제가 우리 부부, 약초 부부 기도드리겠습니다.
아우, 이거 봐.
아, 그 젊으신 분이, 아, 참, 잘 될 겁니다.
<laughs> 완전 대물이야. 어? 이거 봐. 좋지?
예. 어우, 야, 좋다.
대물이에요?
저 뒤에 또 있다며.
땄어?
저 밑에.
저 밑에 많아.
아, 많아.
응, 응.
아, 가자, 가자. 야, 그럼 거기도 좀 붙여드리지, 뭐. 어?
안 돼. 이거는 못 붙여.
아, 이게 말리면 안 될까?
말리면 되는데,
어. 응?
젖어서는 안 돼.
아, 젖어서는 안 되는가?
응, 꼬.
어, 알았어. 가지 뭐. 응?
아니, 그냥 꼬고 가.
어? 잘 나가, 잘 나가, 잘 나가.
알았어.
야, 얘 다치면 이것도 누가, 응? 되겠냐? 아, 저 밑에 또 있다고. 아, 여기도 또 뭐 팽이가 이렇게 있네요. 아, 올해는 팽이가 좀 안 나온다 했더니 왜 이렇게 또 대박 올시다요, 그냥. 예? 이야, 어디?
여기,
어, 보자. 야, 그거 잘생겼다, 야.
여기 이렇게. 가까이.
야, 잘생겼어. 예, 예.
따서 넣고 절로 또 가야지.
잘생겼어.
어?
잘생겼습니다. 이거. 야, 한 보따리네, 한 보따리. 어?
응.
이 재미로 이게 산에 다니는 겁니다. 예.
물건도 좋아.
아, 좋아.
응. 이거 봐.
이게 참 항암 역할도 하고요. 좋습니다. 여러분들 잘 보셨다가 아시는 분들은 아시고 모르시는 분들은 좀 한번 잘 봐보세요. 그리고 아무거나 잡수지 말고 따시면은 전문가들한테 그 주위에 좀 꼭 이렇게 자문을 청해 가지고 잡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기 또 가보자. 아유, 많아, 양이.
예, 저쪽에 여보, 저기 또 저게 있대. 어?
꼬.
목이버섯 있어. 한번 가봅시다.
길게 나와.
예, 예. 예, 아, 여기 또 이 목이버섯 자연산요.
이야, 이거 웬일이냐, 이게 또. 아, 이것도 잘생겼네, 이놈도.
다닥다닥 붙었다.
어?
조그만 데에서.
어?
조그만 데에서 다닥다닥 붙었다.
아, 참, 잘도 생겼네. 아, 이게 저 자연산이 이렇게, 저 이런 목이버섯이나 팽이버섯은 이제 항암 역할이 요 목이버섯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잘 보시고 좀 이렇게 잡수시면 좀 도움이 좀 많이 되겠습니다. 면역이 좀 약하면은 안 되니까 이 코로나도 이게 많이 물러갑니다.
응.
예.
이걸로 갖고 가야 돼.
아, 저쪽에 또 저기 한번 여보 가봐 거기. 어허, 아, 참. 봐봐 거기 한번. 어? 아, 깔렸어. 아, 이게 대박이다, 대박.
응. 뺑뺑 돌라 있어.
웬일이냐, 이게. 어?
뺑뺑 돌라 있어.
이 웬일이야? 우, 좀 체크해야 되겠다. 어. 아, 아이고, 좋네.
어, 딱 맞춰서 왔어.
하, 이 날짜를 잘 맞췄네.
여기 봐, 이거.
진짜 이게 뭐, 아, 이게 우리는 이런 거 보면 그냥 로또 맞힌 기분입니다.
와. <laughs> 이쪽으로 와, 자기가. 자기가 이쪽으로 와.
이제. 보자. 얼른 가. 이거 가시가 너무 많아.
어?
아짜짜짜짜. 아, 가시가.
어?
아이, 하, 웬일이야.
이거 봐. 아니, 이거 웬일이야.
아유, 아유.
여기,
아유, 이거 뭐 뺑뺑 돌아서 이게 뭐야, 이게.
여기도 있고, 여기도.
우와.
여기 봐, 저기, 여기, 여기, 여기.
아, 이게 뭐
이게 완전히 대박이네.
대박이네, 대박. 어? 우와. 이야. 뺑뺑 돌아서 이게 뭐. 이야. 좋습니다. 아,
시기를 잘 맞춰서 왔다.
시기를 탁 잘 맞춰서 왔네. 아, 아, 으. 야, 아, 이 뭐 새들도 이게 또 뭐 불청객이 왔다고 이렇게 짖는 거야. 어?
와, 이거 봐,
아, 좋으네, 좋아. 아, 이건 뭐 완전히 그냥, 와,
<laughs> 야, 이거 뭐 이래? <laughs> 송이버섯 같아.
<laughs> 이야, 어우, 좋습니다.
에? 송이버섯 같아. 와, 이거 송이버섯 같아.
아, 참.
아, 알았어.
막 피로가 팍 풀리네요, 그냥. 아, 그래도 비가 좀 오다가 또 그쳐주고.
스트레스가 풀려.
어유, 어?
아줌씨들이 장사하면서 속색이다가 스트레스가 풀리지.
어. 어제 좀 스트레스도 좀 장사하다 받았는데 우리 집사람 또 완전히 그냥
아, 이거 봐. 송이버섯 같아.
이거 봐.
아, 좋네.
대가, 대공이 송이버섯 같아, 이거 봐. 너무 좋아.
이거 뭐 송이버섯 같아, 대공이.
여기다.
이야.
비가 와서 뜯을랬더니 다 뽑혀 나와.
괜찮아.
칼을 안 갖고 왔더니.
자,
이거 봐. 송이버섯 같아, 송이버섯.
예, 예.
대가.
예. 하, 좋다, 좋아.
또 한 방 먹겠는데.
뭐가?
뿌리 뽑았다.
어? 아, 뭐, 저거?
<laughs> 이거. 칼을 안 갖고 와서.
저러면 저거, 그걸로 묻어줘라. 묻어주고, 저건 어떡할까?
뭐.
전지가이죠?
응?
어?
여기 있어. 어우, 송이버섯 같아.
이야, 좋다.
이런 대공 봤어? 이런 대공?
어?
송이버섯 같이? 전지가 꺼내야 되겠네.
전지가 꺼내라야 또, 한 방 먹어, 또.
한 방 먹어.
뭐한 사람들이 그래, 그것도 모르냐고, 그냥. 너무 좋다 보면 이렇게 덤벙거리다 보면 이런 게 있습니다. 잠깐. 좀 이해를 해 주시고, 이게 이제 균이 형성돼서 이렇게 또 이제 포자가 날리기 때문에 이게 이 내년에 이제 또 요 자리에서의 또 나옵니다. 아, 이게 뽕나무에서 이렇게 오늘 이렇게 좀 대박이 터지네, 그냥.
아니, 여기 느타리가 왜 안 나왔지?
아, 느타리 몰라.
응.
또 가능성이 있겠지. 저번에 거기 너무 이제 나이가 많아서, 어?
아니, 여기도 느타리 나와.
예.
고맙어.
어휴. 이거 뭐 오늘 생각 외로 이렇게 대박일세. 어?
응.
어?
또 이거 밟아서 이거는 잘 부서져.
예. 이게 이제 이 맛에 이제 산을 다니는 거예요. 이 산꾼들이 보면은.
얘가 일로.
그럴 때는 세상에서 이게 뭐 최고, 예? 부자 같습니다. 마음의 부자요. 예. 아, 우리는 이게 뭐 가진 건 없고 그냥 마음의 부자.
가진 거 없다 소리 왜? 그 자랑이야? 응?
어?
가진 거 없다는 말이 자랑이냐고.
아니 그게 편하지 뭐. 어?
아, 그런 말을 뭐로 하냐고.
야, 아, 우리 집사람이 또 푼술하네.
창피하지.
아이, 한마디 말 잘못했다고 또.
먹고 살면서 남한테 꼼질만 안 하면 되는 거야.
꿈질만 안 하고 살으면 되는 겁니다. 예. 아,
야, 오늘 이거 시컷 먹겠다.
어, 시큰 먹겠대. 야, 좀 불러라, 또. 어? 좀. 이거는 이게 붙이질 못하지, 여보.
뭘 어떻게 붙여. 이거 안 된다고.
말리면 어떠나, 말리면.
말리면 돼.
어. 야, 말려서 거기는 꼭 조금 드려라. 어?
그래서 저게 느타리 떨어진 거 아니야?
어느 거?
저 땅에?
아, 그래? 한번 다시 보고.
여기 느타리 나눈 데거든, 내가.
어.
단단한 거 땄는데.
자, 여보. 자, 마무리 합시다.
가만있어 봐. 여기 느타리 같은 데 있어.
예? 예, 마무리 합시다. 느타리?
응.
그 나중에 끝나고 하고 너무 기름은 저거 합니다. 자.
아, 참. 아니다.
아니야.
응.
어. 자, 오우.
다, 이만큼이야?
저, 와.
수확이.
이거 막, 이거 뭐 가시가 막 찔려도 막 좋구만.
우와. 응.
자, 아, 자.
응.
새들도 이제 왜 이렇게 지저거리면 빨리 가라 그러네요. 자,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 오래 하시는 일 다 이루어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약초 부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